<laughs> 어제 축구는 보셨어요?
근데 여기 굉장히 네?
<laughs> 어제 축구 보셨어요?
지금?
안 보셨어요?
아니, 그게 왜 어디 있었던 거예요?
아, 어? 저게 뭐예요? 뭐 저런 물건이 있지?
어?
어? 움직여요.
오? 세이프티 가이.
그러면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그 3차원으로 뽑는 그거 3D 프린터.
아, 3D 프린터.
네.
오, 아, 그럼 오늘 주제가 3D 프린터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3D 프린터는 요즘에 이렇게 작은 형태로 개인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고 산업 분야에서도 이미 활발하게 쓰이고 있는 하나의 기계입니다.
저 이렇게 실제로 프린팅하는 거 지금 처음 보거든요. 되게 신기하다.
지금 계속 막 돌고 있어요.
지금 뭔가,
보면은 실을 막 계속 쌓는 것처럼.
네. 그럼 우리 3D 프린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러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뭐 좋아요.
네.
맛있는 경제 브런치. 오늘의 주제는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 3D 프린터입니다. 네, 보통 프린터를 쓸 때는 우리가 문자를 뽑아왔는데요. 아니면 뭐 사진이라든가. 그런데 이제는 3차원으로 우리가 입체적인 물건을 뽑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사람 모습을 그대로 본따 가지고 만든 피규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이거를 3D 프린터로 만드는 거거든요.
네네네네, 있죠. 네.
자, 그럼 대체 이 3D 프린터가 무엇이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걸 설명하기 위해 제가 마련한 시간이 있습니다. 어떤 컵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컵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액체가 있고 이 위에 이렇게 레이저를 쏘는 거예요. 그럼 표면이 굳겠죠?
네. 아, 그죠.
그렇죠?
레이저니까. 네.
그리고 그 위에 또 액체를 얹고서 또 레이저를 쏘면 또 한층 더 굳겠죠?
네.
이렇게 이 과정을 수십 번을 반복을 해가지고 만든 최초의 컵이 바로 최초의 3D 프린터로 만든 물건이에요.
아.
그래서 프린트를 포개서 해가지고 그게 3D로 나오는?
그렇죠. 레이저를 쏴가지고 계속 이렇게 3D로 쌓은 거죠.
네네.
근데 이게 언제 만든 거냐면 1983년도에 미국의 척 커리라고 아세요? 척 커리라는 분이 만드셨다는데 <laughs> 왜 미국인이시잖아요.
몰라요. 저한테 미국 역사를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미국인. <laughs> 네, 미국의 척 커리라는 분이 이걸 처음으로 만드셨는데 5년 정도 있어서 지난 후에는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방식의 3D 프린터가 또 개발이 됐어요.
<laughs> 네. 네.
스캇 크럼프라는 분이 이걸 만들면서 이름을 드디어 상표를 3D 프린터라고 딱 명명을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저만큼의 나이가 되는 기술이 왜 이제야 우리가 듣는 것 같죠?
그래서
아니 30년 동안 그게 대중화가 안 된 모양이죠?
바로 특허에 거기 비밀이 있습니다.
아, 역시 그것도 뭐 미국에서 개발된 거면 특허가 <laughs> 진짜.
<laughs> 내가 특허를 딱 등록을 하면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 독점적인 권리를 갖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내가 천년만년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만 내가 쓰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특허가 풀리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돼요, 그 기술을.
네.
자, 그럼 30년 전에 했으면은 지금쯤 뭐 하기 시작했을까요? 특허가?
이제 풀렸나 봐요?
그쵸!
네.
만료가 돼서 풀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2004년에 먼저 맨 처음 개발했던 척 커리의 특허가 풀리면서 대중화가 시작된 거죠.
근데 그러면 그 특허들이 어느 정도 국제적인 걸 테니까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로 이게 생기는 거 아닌가요?
네.
여기 한국에서 3D 프린터가 어느 수준인가요?
네, 우리나라의 그 3D 프린터는 굉장히 태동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러한 모형이나 피규어 이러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자주 사용되는 3D 프린터의 용도들입니다. 산업용으로도 자주 쓰이고 있는데 산업용에서는 부품이나 시제품을 개발하는 용도로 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제조 기술이라고 하는 건 독일이나 일본과 같이 제조 강국들이 만든 기계를 사용하는데 부품이 망가져 버리면 우리나라에서 조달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해외에 주문을 넣고 기다리는 데까지 짧게는 2개월, 뭐 길면은 1년까지도 그 기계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아주 애로사항들이 많은데, 이러한 3D 프린터가 나오면서 그 자리에서 직접 망가진 부품을 구워서 장착하면 되니까 굉장히 효율이 높아졌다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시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도 생산 설비가 그대로 갖춰져야 됩니다. 그런데 중소기업들은 시제품 하나를 만들기 위한 설비를 만들기가 어려워서 여태까지는 캐드와 같은 기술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제는 이 3D 프린터가 훨씬 더 저렴하게 시제품을 만들어서 중소기업들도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게 발전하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혁신적인 어떤 산업 구조를 확 바꿔버리는 그런 힘을 잠재적으로 갖고 있긴 한데 아직 발전 중인 단계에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좀 더 이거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분이 오실 거죠?
그렇죠. 자, 우리나라에서 3D 프린터 개발과 산업 현장에서 아주 힘쓰고 계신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네, 고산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A팀 벤처스의 고산이라고 하고요. 지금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A팀 벤처스는 IT 기술로 제조 기술을 혁신하고자 하는 그런 회사예요.
오늘 고 대표님께서 어떤 말씀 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지금 뭔가 손에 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최정문 씨 이름을 새겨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들고 와봤어요. 저희 3D 프린터를.
우와!
<laughs> 네네, 선물입니다.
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와, 이게 옆에서 와, 이런 게 되는구나.
저는 저한테 주실 거 없나요?
이거는 아마 지금 예, 여기서 지금 뽑고 있어요.
<laughs> 제 이름 새긴 거 없나요? 아, 지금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아마 예, 지금이요. 그래서 이 녹화 끝나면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 상당히 빨리 나오겠네요.
네네, 이 정도는 금방 찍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이거를 대표님이 만든 3D 프린터로 직접 인쇄를 해오신 거죠?
네네.
지금 여기 악기도 있어요. 리코더. 이거 초등학교 때 많이 하는 거.
한번 불어보세요. <laughs>
진짜 되네?
우와!
<laughs>
그럼요. 네.
근데 진짜 다양한 느낌으로 나와 있는 거 있고 이게 재질이 다 같은 건가요?
네, 여기 보시는 것들은 대부분이 플라스틱 계열 재질이에요.
네.
근데 보시는 것처럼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느낌을 주는 재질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산업 현장에서는 이런 플라스틱 말고 다른 소재들도 많이 쓰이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3D 프린터에 사용되는 소재들이 어떤 게 더 있나요?
네. 소재는 굉장히 많이 다변화되고 있고요. 지금 산업 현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금속 3D 프린팅이에요. 그래서 금속 3D 프린터도 이전부터 존재해 왔는데 특허도 풀리고 이러면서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세계 1위 업체인 스트라시스의 설문조사를 보니까 가장 필요한 기술이 금속 소재를 다루는 기술이고, 그 뒤를 쫓는 것들이 고무 성질을 가진 소재들, 그리고 열에 강한 플라스틱, 이런 소재들을 요구하는 경향들이 많은데, 일반적으로 제조업체들이 모든 기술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M&A를 통하거나 협력을 통해서 소재 기술을 사오는 그러한 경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근데 듣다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3D 프린터 이런 거는 그냥 다 하나 소재로 인쇄를 했잖아요. 근데 소재를 막 섞어가면서 인쇄도 지금 되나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인데요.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색깔을 나중에 칠한 게 아니라 프린팅 되면서 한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프린팅 되면서 색깔을 같이 입혀준 거예요. 근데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삼원색을 섞으면 되게 다양한 색깔을 낼 수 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재료를, 물성이 다른 재료를 한 세 가지 정도를 섞으면 그 섞는 비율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물성을 가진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배트맨인데 망토는 약간 flexible하고 팔랑팔랑한데 몸은 딱딱하다든지 이런 기술이 이미 상용화돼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3D 프린터 소재만 다 개발이 되면 뭐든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고산 대표님, 요즘 사실 대표님께서 3D 프린터 개발자 아니면은 창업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유명하신데 사실 저희 세대, 저희 또래한테는 또 우주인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셨거든요.
네.
근데 또 이렇게 우주인 프로젝트 이후에 3D 프린터라는 새로운 분야를 도전하게 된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 우주인 프로젝트 이후에 제가 제일 처음 했던 거는 그 타이드 인스티튜트라는 비영리 법인을 만들었어요. 창업을 지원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법인을 만들어서 2011년부터 지금까지 쭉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거기서 집중했던 것 중에 하나가 팹랩 서울이라는 장소를 만들어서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드웨어 관련된 창업하시는 분들이 와서 장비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는데, 이 장소를 운영하다 보니까 재밌는 게 다른 여러 군데서 오셔서 우리도 이런 제작소를 만들고 싶다. 그런데 프린터는 뭘 사면 좋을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후발주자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자신 있게 우리 제품을 추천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뭔가 이런 걸 하는 회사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 그럼 우리가 차라리 만들자라고 해서 에이틴 벤처스를 창업하게 된 겁니다.
없으니까 내가 만들면 되지 이런 정신이신 거네요.
네, 없으면 우리가 만들면 됩니다.
<laughs>
네, 이 초창기 제품 이름이 크리에이터블 D3라는 제품인데요. 보급형 프린터이고요. 100만 원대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보급형 제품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사용성이에요. 전문 지식이 없는 분들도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고장이 난다거나 유지보수하는데 특별한 노력이 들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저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프린터를 개발했어요.
근데요, 이래서 죄송한데 그때 약속해 주신 그 name tag 그게 언제 나오나요?
네, 지금 프린팅하고 있어요.
<laughs> 하고 있어요.
예, 네네.
그럼 보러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거 이제 나왔는지 아니면 아, 진짜요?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 그 인터넷 강국 한국이니까 여기서 보실 수가 있어요.
아하, 어?
아, 여기서요? 우와.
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헉!
와.
오, 지금 인쇄하고 있어요. 움직여 막 헤드가.
그 프린터에 저희가 Waggly라는 디바이스를 달아놨는데 얘가 카메라 모듈이 있어서 프린팅 되는 걸 모니터링 할 수 있고, 만약에 프린팅에 이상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조정해서 멈출 수도 있고 다시 프린팅 시작할 수도 있고 그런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네. 오.
우와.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거를 한 사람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기능을 이렇게 몇 명이 나눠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프린터는 뭐 한 명만 가지고 있어도 친구들끼리 얘를 공유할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영상을 보고 얘가 프린트 되고 안 되고 있구나.
네.
그럼 내가 프린팅하고 싶은 거를 올려서 바로 프린팅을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디바이스 중심으로 이 장비 하나를 여러 명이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산업 디자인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어디 업체에다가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뭘 뽑아야 될 때.
그쵸.
근데 중간에 이걸 확인할 수가 없고 뭐 내일 아니면 모레 나온다고 하는데 잘 나오는지를 모르고.
그리고 3일 뒤에 봤더니 이상해.
그리고 그걸 이제 뭐 과제로 제출해야 되는 거고.
뭐 잘못됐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안심할 것 같아요. 만약에 볼 수 있다면. 혹시 이거를 개발한 어떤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온라인에서 프린팅하는 서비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가 프린터를 맡겼어, 프린팅 맡겼어. 그리고 나는 과제를 내일 모레까지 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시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맡긴 사람은 너무나 궁금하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해 줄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이기도 해요. 그리고 조금 더 생각을 확장해 보면은 이게 3D 프린팅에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데 그 이외에 다른 장비들에도 이런 것들이 물리기 시작하면 모든 장비를 온라인에서 컨트롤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죠. 그러면 보통 우리가 제조업은 뭔가 만들려면은 오프라인 상에서 여기저기 방문해서 비교 견적도 내보고 그래서 맡기게 되는데 이제 온라인에서 모든 이런 제조 장비나 공장이 심지어 공장까지 다 연결되는 그런 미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는 그런 미래를 상상하면서 이 IT 기술로 이런 제조 분야를 혁신해 보자라는 깃발을 들고 이런 걸 개발해 가고 있는 거죠.
엄청 편리한 세상이 앞으로 찾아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그러게요. 네.
대표님께서는 3D 프린터 관련해서 뭐 해외 뭐 전시회나 박람회 이런 것도 많이 방문을 해보셨을 텐데 혹시 뭐 해외에서 재밌는 사례는 없었나요?
네. 재밌는 사례들 많죠. 3D 프린팅이라는 게 가장 좋은 거는 기존의 그 mass production 할 때랑 다르게 개인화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개인화된 제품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3D 프린팅의 핵심이에요. 어떤 회사인데 그들은 MIT에서 나온 회사였어요. 근데 내 귀에 딱 맞는 이어폰. 그러니까 보통 어떤 분들은 이 이어폰이 귀에 안
진짜 좋겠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서 장시간 음악 듣기 힘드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이어폰 찾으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 귀를 아예 스캔해서 여기에 딱 맞는 이어폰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저 이거 진짜 필요해요. 제가 안 그래도 최근에 한 번 이어폰 사려고 그랬는데 못 샀어요. 이제 어떤 이어폰이었냐면은 운동을 할 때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줄 없이 이렇게 귀에만 꽂는 거였는데 그럼 딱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제가 양쪽 귓구멍 크기가 다른지 몰랐는데 다른가 봐요. 그래서 한쪽은 들어가는데 한쪽은 제일 작은 고무캡을 껴도 이미 귓바퀴가 안 맞아가지고 안 들어가서 못 샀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런 게 있으면은 저도 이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제품을.
그렇죠, 그렇죠. 타일러 씨도 안경 쓰고 있는데 아예 내 얼굴 형상을 스캔해서 거기에 정말 딱 맞는 안경을 만들 수 있다면 조금 값이 비싸더라도 사람들이 그걸 사용하고 싶을 거예요.
네. 네. 네, 사겠어요.
<laughs> 네.
<laughs> 사겠어요, 당장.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인화되고 맞춤화된 제품들, 이런 산업군이 앞으로 많이 등장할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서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안경 찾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아, 그러시겠다.
제 얼굴 형태가 다르다 보니까.
두상도 다르고, 그렇죠.
그렇죠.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걸 진짜 찾고 싶은데 혹시 한국에서 3D 프린터가 어느 수준인가요? <laughs> 저 그런 거 만들 수 있나요?
우리나라도 역시나 3D 프린터의 특징을 잘 살려서 맞춤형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소량 생산도 가능해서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대표적으로 소개해드릴 만한 두 가지 사례는 전자의수가 있습니다. 3D 프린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내 몸에 꼭 맞는 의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와.
그래서
너무 좋은데 활용을 한 사례네요.
네, 그렇죠.
와.
이거는 뭐 고객의 편의를 넘어서서 가장 기본적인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계이기 때문에 맞춤형 생산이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좋은 가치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게 지금 이 산업이 막 붐하고 있고 또 한국은 고령화가 심하잖아요. 그러면 의료 업체에서 이게 굉장히 잘 맞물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실제로 이 보청기 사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활발하게 3D 프린터로 만들어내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아까 같은 장애 외에도 나이가 들어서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의 다양한 기능들을 3D 프린터로 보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진짜 이 기술이 발전하면 나중에 어떤 세상이 올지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다른 세상이 올 것 같은데, 뭐 인공장기에 사실 이게 우주에서도 프린트가 <laughs> 가능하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우주에서도 된다 이러면 우리가 먼 미래에는 화성으로 갈지도 모르잖아요. 그럼 그때 화성으로 갈 때 지구에서 짐을 싸는 게 아니라 3D 프린터랑 재료만 딱 가지고서 가면은 거기서 다 만들 수 있고 엄청. <laughs> 근데 고산 대표님, 요즘 해외에서는 또 푸드 프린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푸드 분야에서 프린터가 사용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초콜릿을 뭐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야 된다. 그런 초콜릿을 파는 가게에서 그런 전문가들을 다 고용해서 그런 걸 만들 수가 없잖아요.
네.
뭐 인건비나 여러 가지 면에서.
하루에 몇 개 만들지도 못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유사한 적용 사례에서는 아마 프린터가 되게 잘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모든 음식을 프린팅한다 라고 하면은 그건 이미 우리가 생각하는 음식이랑 좀 차원이 다른 걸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게 가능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먹는 것도 되게 큰 즐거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렇죠.
<laughs>
프린팅된 그 음식을 드시고 싶으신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먹는 음식 형태로는 아직은 불가능하고 뭔가 예쁜 모양을 만들어서 데코하는 데에서 주로 쓰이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저는 그런 데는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근데 사실 좀 궁금한 거 하나 더 있는데 좀 여쭤보고 싶어요. 얘기를 들어보면 뭔가 군사적으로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재난이 발생했을 때 그런 기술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그런 거에 관련해서 뭐 움직임들이 있나요?
저는 재난 관련된 건 하나 아는데, 그러니까 집을 3D 프린팅 하잖아요.
아, 네. 집 말씀하실 때 이런 집 말고 사는
집.
진짜 집.
집이요?
정말 집이요. 예, 근데 그게 처음에 시작한 거는 재난 지역에서 굉장히 빠르게 그 집을 지어야 되는 필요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었더라고요.
네, 실제로 뭐 하루 만에 11평짜리 집을 만들어내는 사례들도 있고 뭐 1,000만 원 정도면 충분히 11평짜리 집을 만들어내고 그 내구성이 195년 정도 간다, 이러한 평가도 받고 있어서 충분히 재난지역에 활용할 수 있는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겠네요.
뭐 재난지역에 사시거나 3D 프린터를 구비하시면 네, 쉽게 소형 주택 11평 정도는 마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재난지. 11평 정도는 1,000만 원에.
네네. 오.
대단합니다. 사실 또 오늘 3D 프린팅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새로운 걸 많이 알게 됐는데 기술이라는 게 발전이 있으면 항상 좋은 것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점하고 나쁜 점하고 뭐든지 같이 오게 되는데 3D 프린팅 기술이 발전했을 때 혹시 우려되는 점이 있을까요?
두 가지로 압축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아까 타일러 씨가 말씀하셨던 그 군사적인 목적이 군사가 아니라 범죄인들의 손에 넘어갈 우려가 있다는 점이 한 가지입니다. 2015년 6월에 그 홍콩에서 테러리스트들이 잡혔는데 그들이 보유하고 있던 총이 3D 프린터로 구워낸 총이었습니다.
아, 맞다, 맞다. 그죠.
그래서 이처럼 살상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데, 실제로 미국에서 총기 비전문가가 3D 프린터를 통해서 총기 하단부를 만들어냈어요. 미국에서는 총기 일렬 번호가 하단부에 적히기 때문에 하단부만 복제해내면 등록하지 않고 쓸 수 있는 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살상 무기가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특허에 대한 문제겠죠. 아까 초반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특허들이 많이 풀리고 있지만 이제 3D 프린터로 만들어낸 제품에 대한 특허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논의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쉽게 복제가 되는 소프트웨어나 음악 산업들이 처음에는 복제 방지 기술을 개발해서 탑재하는 방식으로 제재를 가했었는데 즉각적으로 실패했죠. 두 가지 이유였는데 사기꾼들은 그거보다 훨씬 빨리 기술을 개발해내고, 또 한 가지는 기술을 탑재하는 내가 너무 번거로워서 기술을 탑재하는 것 자체를 꺼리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쓰는 사람도 되게 불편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뭐 장비가 하나만 쓸 수 있고 다른 데는 또 못 쓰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어서 지금은 음악 산업이나 소프트웨어 산업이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냐면 아예 합법적인 거래가 굉장히 편해지도록 거래 비용을 확 낮춰버렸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디지털 제조로 만든 디자인이나 제품들도 공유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안들이 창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어떤 기술이든지 우리가 잘 활용해야 좋은 거기 때문에 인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활용하기 위한 그런 마음가짐, 자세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네요.
타일러 씨 것도 출력해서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와, 짱이다.
예쁘다.
타일러, 이거 책상에 놔야 되겠네요. 제 집에 가지고.
네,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지금 너무 약간 살짝 타일러 씨 반한 것 같은데요, 대표님한테.
감사합니다.
<laughs> 막 눈에서 막 이렇게.
<laughs>
영희.
아니, 이런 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원하는 거를 그냥 그때그때 뽑을 수 있다는 게
아이디어가 실물로 구현하기 빨라지면 아마 세상의 혁신의 속도도 되게 빨라지지 않을까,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지겠네요.
그러겠네요.
빨리 발전하는 거 아닐까.
사실 저도 만들기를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손으로 만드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손으로 못 만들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바로바로 진짜로 구현할 수 있으면은 제가 훨씬 더 지금 막 창의적인, 막 이렇게 창의성이 뿜뿜하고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맞아요. 예. 사람들이 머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만들면서 손으로 생각하니까 예, 정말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3D 프린터 기술이 굉장히 혁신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3D 프린터 자체가 다양하게 발전할 수가 있는데 일단 공상과학 영화처럼 생각을 해보면 3D 프린터가 3D 프린터를 만드는 그 단계까지도 아마 발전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기 복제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는 비용을 낮추는 수준을 넘어서 비용이 완전히 제로 수준으로 가는, 심지어는 뭐 다른 제반 여건까지 고민하면 마이너스 가격까지도 상상해 볼 수 있는 미래가 기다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기술들을 보면 4D 프린팅이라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3D 프린팅 기술에 시간이라는 변수가 더해진 건데, 예를 들면 정문 씨 몸에 맞는 드레스를 3D 프린터로 구워내는데 33 사이즈로 만들지 않고 33 사이즈로 만들지 않고 아주 작은 크기로
33이요? <laughs> 공상과학 영화인가요, 지금 이거?
네네.
<laughs>
아주 작은 크기의 드레스를 3D 프린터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네.
손바닥만 하게 이렇게.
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내 몸에 맞는 사이즈로 커지게 되는 이러한 기술들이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키스트에서 상당히 활발하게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3D 프린팅이라는 하나의 기술이 또 다른 기술을 만나서 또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나는 그런 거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발전이 완전히 무궁무진한 그런 세상이 되겠네요. 저는 이걸 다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제 브런치를 안 했으면 다 모르고 살고 있었을 텐데 이게 진짜 보람찬 시간이었어요.
아, 이 타일러 씨가 보는 세상이 완전 바뀐 거잖아요, 지금.
완전 훅 이렇게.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가 3D 프린팅 기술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긴 하지만 여기 계신 고산 대표님처럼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계속 노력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뭐 조만간 굉장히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브런치의 어떤 주식을 잘 먹었으니까요. 이제 후식으로 넘어갈까요, 정문 씨?
네! 오늘 내용의 핵심만 골라서 제가 준비한 경제브런치 후식 함께 보시죠. 경제브런치 오늘의 주제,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3D 프린터. 3D 프린터란 뜨거운 열로 녹인 플라스틱 재료를 치약처럼 짜내 층층이 쌓는 방식의 프린터입니다. 3D 프린터의 소재는 플라스틱은 물론 알루미늄, 티타늄 합금과 펄프, 생체 조직 등 신소재 개발도 활발합니다. 3D 프린터가 응용되면서 모형 산업이 성장했으며 쿠키를 굽거나 초콜릿을 만드는 음식 산업, 자동차 산업과 의료 산업, 그리고 교육 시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온도나 습도 등에 따라 모습이 변하는 스마트 소재를 사용해 변화와 자가조립이 가능한 4D 프린팅 기술도 개발 중입니다. 제조업의 혁신을 가져온 3D 프린터. 그 기술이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할지 기대하세요.
맛있는 경제 브런치 3D 프린팅 분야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 하면 항상 3D 프린터 얘기가 빠지지 않고 나오는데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재미있는 주제인지는 진짜 오늘 처음 알았네요.
고사 대표는 오늘 시간이 어땠나요?
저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이런 얘기 나눴는데요. 이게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은 게 최정문 씨나 타일러 씨는 분명히 이 기술에 대해서 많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상황이었을 텐데 되게 굉장히 편하게 이야기 나눴거든요. 그래서 아, 앞으로 3D 프린팅 시장의 미래가 밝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 김동영 연구원님 오늘 어떠셨어요?
저 역시도 고산 대표님 나오셔서 생생한 기술 이야기와 산업이 결합되어서 어떻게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잘 정리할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개인적으로도 매우 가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맛있는 경제 브런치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프로젝트 맛있는 경제 브런치!
맛있는 경제 브런치!